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솔라나 코인이 최근에 드디어 직전 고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급격하게 장대 음봉으로 급락하는 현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급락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뭐다 상당히 매물이 많이 쌓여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장대 응봉이 형성되었었던 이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계속 머물러 있었죠. 상당히 지루한 흐름이었는데 드디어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생이 나타나고 있다고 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맞는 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자이 명분이라는 건 뭐예요 재료 즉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즘 이 코인 시장에 호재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최근 먼저 나왔었던 게 이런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이 있었고요 자 거기에다가 주식 시장이 급락하다 보니까 여기에 있었던 자금이 자연스럽게 금과 그리고 비트코인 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자 거기에 fomc 이번에 금리 동결을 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시장에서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 알트코인이 급등이 나타났었는데 이제는 메이저 코인까지 확산되면서 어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뭐 솔라나 이런 쪽까지도 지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솔라나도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놓고 된다며 지금 어때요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을 했었죠 자그 위에서 어떻게 보면은 또다시 이런 매물대가 쌓여 있기는 합니다 제발 좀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을 노리자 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제발 좀 여러분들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길목을 지키고 있으면서 첫 번째 조정에서 노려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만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싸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정 나왔을 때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인 만큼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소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상장하고 나서 제대로 된 상승을 한 번도 제대로 못했다. 물론 이때 상승을 하기는 했었지만은 제가 원하는 상승폭은 아닙니다. 진짜 본격적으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정말 대차게한 번에 가던가 이런게 나와야지 반짝였다가 다시 한번 죽고 반짝였다가 또 다시 죽고 여러분들 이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솔라나 코이 현재 위치가 어디다 바닷건이기 때문에 또한 내년 2024년도에는 반감기가 기다리고 있죠 자 그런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빠질 수 있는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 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솔라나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 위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 요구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퀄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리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 있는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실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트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포생 심했썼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중목명 매수과 목표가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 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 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010 5873 2372 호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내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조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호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